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아, 세계 탑뉴스가 이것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최후 통첩을 어, 사실상 어, 내린 것이나 다름없다라는 그런 외신이 터지고 있는데요. 어, 일각에서는 이 마두로가 끝까지 저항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있긴 하지만 어, 긴급 속보 중에요. 어, 망명설이 터졌습니다. 달아나는 거죠. 그럼 regime change가 되는 겁니다. 어, 이 긴박한 상황인데 이십사 시간 안에 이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에, 베네수엘라의 그 군사력으로는요, 도저히 에, 미국하고 지금 맞짱을 뜰 수가 없어요. 뭐 민병대 소집하고 난리를 치는데 에, 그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고요. 미국의 공습이나 미사일 폭격으로 무너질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거의 무너진다라고 보고, 또 지상군이 지금 투입될 준비를 다 하고 있거든요. 미 해병이 거기 계속 정파가 돼가지고 지금은 거의 에, 육상 그 병력도 만 명 이상, 그리고 전체 병력이 이만 명 정도에 지금 육박해 있는데 어마어마한 전력입니다. 이 정도면은. 거기다 제럴드 포드 함까지 와 있죠. 세계 최강의 항모, 어, 그리고 수없이 많은 그 어떤 군사 전력들이 거기 집중되어 있습니다. 구축함 뭐, 그리고 뭐 핵잠수함까지 지금 거기 동원되어 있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베네수엘라가 어떻게 정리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에도 새로운 어떤 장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흔히 우리가 뭐 판이 뒤집힌다 그러는데 판이 뒤집힐 수 있는 유일한 변수는 이거죠, 사실은. 국내적 요인으로는 거의 없습니다. 판 뒤집힐 수 있는 일이. 뭐 혹자는 공소기각 뭐 이런 주장도 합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이 재판이 한계가 아니에요. 앞으로 여러 가지 기소를 당하기 때문에 설사 뭐 공소기각이 된다 하더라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봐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공소기각이라는 거고 하는 것은 이 초기에 에, 재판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전에 이제 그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은 재판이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 이제 공소기각을 말하는 건 좀 그렇고 결국에는 죄의 유무를 이제 에, 선고를 통해서 결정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 그런 이제 시간이 이제 한 달, 두 달 요 정도 남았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것이 터진 겁니다. 어, 이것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재명도요, 좀 바짝 긴장한 상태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세계가 특히 이 베네수엘라 상황을 이제 주목하고 있는 나라가 몇 나라 있는데, 브라질, 콜롬비아, 이란, 북한, 한국도 거기에 포함된다. 중국도 포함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나라들이 지금 초긴장 상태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자, 지금 관련된 뉴스라든가 이런 걸 이제 쭉 보면요. 트럼프, 마두로에 즉각 사임하고 당장 떠나라, 망명하라. 최후 통첩을 사, 사실상 던졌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군사작전이 이제 곧 이제 현실화 될 것으로 일제히 이제 주요 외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국내 언론들이 받아가지고 또 일제히 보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마두로는 난리 났습니다. 아, 베네수엘라 <laughs> 대통령이긴 한데 이 사람이 차베스의 후계자로서 그야말로 대표적인 포퓰리스트며 어, 그리고 친중 반미주의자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에, 이 또 이제 마약 카르텔 거기에 아주 굵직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또 알려져 있고 미국으로서는 절대적으로 허용할 수 없는 그런 인물이고요. 또 하나는 부정선거 카르텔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나라다. 베네수엘라가요, 중국보다도 어쩌, 어쩌면 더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보는 게 미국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가짜 대통령을 정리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이미 미국의 정부 당국이라든가 어, 등등등 오래전부터 그 관련된 첩보와 정보를 다 수집해 놓고 있고요. 어, 적어도 이 베네수엘라를 치는 데 있어서는 미국 여론도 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적 승부수로 던질 수도 있어요. 자, 나는 나의 군대와 함께 미국에 대한 저항을 진압할 것이며 어, 나는 미국 제국주의에 맞서 베네수엘라를 방어하며 목숨을 바치겠다. 일단 허장성세로 보이는데 큰 소리는 치고 있어요. 뭐 정규군 더하기 민병대 소집해가지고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그러는데 요즘 전쟁은 꼭 쪽수로 싸우는 게 아니거든. 일 대일로 만나서 뭐 칼싸움하는 게 아니잖아요. 서로 보이지도 않아. 상대를 볼 수도 없다니까. 그런 상태에서 보통 전쟁이 끝나버립니다. 대부분은. 근데 이겨놓고 나중에 지상군이 들어가는 거지 보통. 근데 그 싸움에서 이, 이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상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은요, 그 베네수엘라 인근에 가 있는 그 전력만이 아니고 미국 그 주변에 그 많은 미군 기지가 있어요. 그 카리브해에. 그리고 미국 본토에서도 미사일을 때릴 수도 있고 뭐 이래저래 공격 수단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공습을 또 많이 하고요. 자, 도저히 이제 비교가 안 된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저는 이거 이제 허풍이라고 봅니다. 도망가기 위한 어, 자기 사전에 에, 밑밥을 까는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지금 관련된 뉴스들이 쫙 나와 있죠. 다음 베네수엘라의 지상작전 임박, 트럼프 마두로의 즉각 사임 후 망명하라. 최후 통첩, 공역 폐쇄 군사작전 시사했던 트럼프. 그런데 놀랍게도 마두로와 통화했다. 마지막으로 한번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빨리 달아나라. 그렇지 않으면 때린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마지막 시그널입니다. 최후 통첩이죠. 이게. 그 전화 통화에서 이것이 마지막이다. 더 이상의 협상이라든가 대화는 없다. 어, 지금 바로 정권 이양하고 어, 꺼져라는 얘기죠. 그럴 경우에 어떤 약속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너의 목숨은 어, 건져주마라든가 어, 보존해주마. 뭐, 지금 마두로가 요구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 전부터도 마두로는 자신의 생명만은 어, 보장해달라고 요구했었어요. 그리고 국제 뭐, 어, 그, 저, 어, 기관에서 자기를 추적하거나 뭐 기소하거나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요구를 계속해왔죠. 그러면서 자기는 떠나지만 후임에 마두로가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로 내세우려고 그랬죠. 그걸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뿔이 났습니다. 이것 봐라. 그래서 그냥 그 모든 걸 백지화시키고 어 지금 전면적으로 정권을 붕괴시키는 그 작전에 들어간 거죠. 그리고 때마침 여기 베네수엘라에는요, 마두로에 반대하는 또 세력이 한 반대예요. 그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우파들이죠. 그 우파 지도자 중에 한 명이 이번에 노벨 평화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어, 그 여성인데요. 그 여성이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어, 이 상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헌정합니다. 드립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기분 좋아 있죠, 지금. 그래서 딱 찍어놨어요, 벌써. 어, 여기 이제 이 베네수엘라를 정권 교체하고, 어, 친미주의자에다가 우파에다가, 어, 그리고 여러 가지 트럼프 대통령과 코드가 맞는, 어, 그 정치 세력에게 권력이 가도록 아마 그렇게 핸들링을 할 겁니다. 어, 지금 유력한 것은 어, 그 여성이 되겠죠. 노벨 평화상을 받았던 그 여성. 자, 자, 일제히 이런 뉴스가 나오죠. 어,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 이란 망명 합의설 급부상. 와, 이 전화 상황하면서요. 어, 마두로가 아마 어, 벌써부터 자기가 또 그런 요구를 했었고, 어, 나 이 목숨만 담보해 준다면 떠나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어, 싹싹 빌었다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트럼프 압박에 사임 망명 수순을 밟고 있다. 이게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여기 이제 고전에 이제 이 마두로 입장에서도 이제 저항을 위해서 국제사회에다가 호소했던 게 미국의 패권주의 뭐 이런 것을 비난을 했어요. 트럼프 마약 단속이 아닌 석유 장악을 노리고 있다. 지금 베네수엘라가요, 어, 세계 최대의 석유 부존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 기준으로는 지금 발견된, 어, 그, 그 양만 보게 되면은, 어, 그동안 사우디아라비아가 일 위였잖아요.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훨씬 많아요. 어, 세계 일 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원적으로도 엄청난 가치가 있는 나라긴 하죠. 어, 과거라면은 이 석유 때문이라도 뭐 미국이 큰 관심을 표명을 했겠지만 미국도 요즘은 과거만큼 석유, 석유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셰일가스도 지금 나왔고 미국도 자체적으로 또 석유 생산하려고 하면 많이 할 수 있는 나라죠. 자, 트럼프 마약 단속 아닌 석유 장악을 노리고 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 미국 중국이 외면하자 산유국의 에스오에스. 미국 중국이 외면한다라는 이 이제 표현이 말이죠. 읽어보면은 미국이야 당연히 지금 뭐 이해 당사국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중국이나 러시아도 끽소리 못하고 있어. 여기 지금 개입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 정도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치 쪽에서 어 그야말로 엄청난 카리스마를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 러시아 같은 경우는 러우 전쟁으로 지금 발이 묶여 있고요. 더 이상 어떻게 트럼프를 자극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시진핑도 사실은 중국도 관세 협상 뭐 등등 해서 지금 무역 그 전쟁이 일어나면서 거기도 내 코가 석자거든. 그리고 또 일본이 최근에 와가지고 대만에서 무슨 일이 터질 때 자위대를 파견한다라고 한 일본 때문에 또 거기도 또 지금 어, 똥오줌 못 가립니다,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어, 초강경한 이런 군사작전에 대해서 태클 걸고 나올 가능성은 적다라고 보고요. 뭐 성명서 한 줄 정도 발표하겠죠. 음? 인류 평화를 위해서 무력은 안 된다 뭐 이러면서 또 나올 겁니다. 자, 트럼프와 마두로와 이 두 사람이 통화를 한 것은 사실이다. 어, 영공 폐쇄 공격 신호 아니다라고 어, 뭐 말합니다만 사실상 이것은요, 어, 마두로가 떠나지 않을 때는 이십사 시간, 보통 그 최후 통첩은 시간을 이십사 시간 줍니다. 이십사 시간 후에는 때린다라는 거죠. 드디어 하루, 어쩌면 하루도 안 남을 수, 수가 있겠어요. 이 뉴스가 나온 지가 벌써 시간이 좀 됐으니까 어, 터질 게 터집니다. 자, 이 사태로 인해서 만일에 정리가 된다 그러면요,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저는 이게 사실은 하나의 기폭제가 되면서 윤 대통령에게 어, 새로운 길이 열릴 수도 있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뭐 관련된 이야기는 많은데 말이죠. 어, 골자만 제가 어, 대충 정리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 망명설은요, 어, 저, 벌써부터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미국이라는 나라가요, 이렇게 대규모로 이제 군사를 전개해놓고 그냥 물러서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중남미 국가, 특히 마약 카르텔이 있고 부정선거 이슈가 있고 이런 나라들, 그리고 어, 이 친중 반미 국가로 가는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끝을 보는, 보통 끝을 보는 전략이라 그러죠. 어, 그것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어, 과거에도 파나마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어, 니카라과라든가 뭐 등등등 해서 말이죠. 그런 나라들이 많죠. 그리고 최근에는 온두라스 어, 전 대통령이 에, 미국에 그 재판을 받았는데요. 체포돼 가지고 압송이 됐었죠. 어, 그 사람이 그 사십오 년형을 선고받았는데 이제 복역한 것은 얼마 안 돼요. 한 이, 삼 년밖에 안 돼. 트럼프 대통령이 과감하게 사면을 해버리더라고. 근데 그것도 미국으로 들고, 데리고 가가지고 재판을 한 겁니다. 케이스가 좀 다르긴 한데 그 사람은 마약 때문에 걸렸어요. 마약. 근데 그 사람이 우파야. 트럼프 대통령하고 굉장히 관계가 좋아. 그, 그 사람이 대통령일 때, 온두라스 대통령일 때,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일기 대통령일 때 서로 여러 번 만났어요. 굉장히 관계가 좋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정책에 있어서 굉장히 호응을 했던 그 대통령입니다. 미국에 들어와 있는 불법 이민자들, 중남미 이민자들, 스페인어서죠, 보통.
그거 이제 추방할 때 그들이 자기 자국으로 안 갈라 그래요. 그리고 임시 수용소 같은 게 필요한데 온두라스 대통령이 그 당시에 우리가 받아주겠다 이렇게 트럼프와 아주 친화하는 어, 합이 잘 맞는 대통령이었는데 그 사람도 어떻게 뭐 국내 정치적으로 꼬여가지고 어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또 결국에는 미국에서 어 트럼프라고 하면 안 했겠죠. 그렇게 이제 다른 바이든 같은 이런 어, 다른 정치 세력들이 그 어쨌거나 뭐 그걸 체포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버렸는데 그거를 어, 원의지식이고요. 이번에 완전 어, 사면을 한다 그럽니다. 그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팔이 안쪽으로 굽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편파적인 사람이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우군에게는, 아군에게는 정말 무한한, 무한한 어, 지지와 어떤 그런 협조 그리고 도움을 줍니다. 어, 실력 행사를 한다니까요. 그야말로 이제 큰 형의 그 힘을 보여주는 그런 인물이죠. 이걸 말이죠. 베네수엘라에서 끝나겠습니까? 이미 이란에서 했고요. 이 베네수엘라에서 하고 다음이 어딥니까? 다음이. 지금 콜롬비아를 건드리고 있는데요. 거기 마약이거든요. 그리고 마약뿐 아니고 거기 콜롬비아 대통령이 또 이 마두로하고 비슷해. 여러 가지 성격이. 에, 콜롬비아 거쳤다가 한국으로 올 수도 있지만 콜롬비아보다 먼저 한국으로 올 수도 있다. 뭐 두 가지입니다. 콜롬비아를 거치고 한국으로 온다. 아니면 한국으로 바로 온다. 어, 모쪼록 우리가 먼저 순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지금 이 상황 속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기적이 터진다 그러면 여기서 터져야 된다라는 거죠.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